그래서 그냥 그냥 이 정도 지금 했는데 이것도 뭐 괜찮긴 해요.
우와.
근데 이것도 지금 그렇게 풀스윙은 아닌 그냥 쓰리쿼터 느낌으로. 오, 되게 작았네. <laughs> 내가 더 작았네 방금요. 근데 지금은 와, 아니 볼 스피드만 보자고 오늘요.
저쪽 나왔네?
스윗나 되잖아요. 네? 됩니다. 아니 지금 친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오 분밖에 안 됐는데.
좀 동탄에서 온 오십 대 구력 이 년 정도 되는 골퍼고요. 제, 제 스윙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한도에서 딱 포인트를 잘 잡아주신 것 같고요. 좀 좋은 부분 지적해 주셔갖고, 어, 이제 가능성을 좀 느꼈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보다도 한번 오셔갖고 직접 해보시는 것이 금방 늘 것 같습니다. 다들 감사합니다.
응, 쳐보세요. 이열 좀 시켜볼게요. 아, 떠버리기도 하고 쉽게 맞으니까.
이런 백스핀도 많이 하고,
음,
아, 저는 프로님 보시는 이제 드로우도 굉장히, 아이고 씨.
이 정도.
아우,
음, 지켜 맞고 이런 게
이게 자꾸 이제 손장난을 하게 되더라고요. 열리면
다리 피고 피고. 와, 아니 볼 스피드만 보자고 오늘요.
저쪽 나왔네.
스윗나 되잖아요. 네? 됩니다. 하이파이브. 아니 지금 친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오 분밖에 안 됐는데. 대박! 대박! <laughs> 아니 저는 너무 괜찮아.
아,
이 정도 나와도. 근데 백이 좀 더 컸으면은 더 깜짝 들어갈 텐데 인아웃으로 이렇게. 오! 이거 예뻤다. 닦았잖아요. 이 정도.
음.
그러니까.